강렬이 세다. 아니, 나도 그냥 놔둬봐.
자, 설명 땄고.
가만히 있어봐. 너 그 자리가 명당이야, 새끼야.
야, 자.
예.
야, 오늘 저기 용봉사 일주문에서 덕희와 은철이가 이 막걸리를 지금 한잔하고 있습니다. 아, 근데 이 때마치 비가 아주 분위기를 갖다 연출해 준다. 정말 멋집니다.
제가 건배할까요?
자, 건배하세요.
자, 야, 우리 은칠이랑 우리 박감열이랑 우리 하는데 인생 한 뭐 있나는 거야. 인생!
뭐 있나?
뭐 있나?
쭉 마셔.
지금이 최고지!
지금이 최고지. <laughs>
오늘의 행복을 영원히 위하여.
위하여!
자, 마셔버려!
마셔버려, 마셔버려.
이거 왜 오나? 진짜, 진짜 좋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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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멋있다.
이게, 천사에,
청소년 불가 <laughs> 현장은 삭제하겠습니다.
천사만 무학인가?
삭제.
자, 은철아, 은철아, 살면서 별거 없어.
천사인가? 그래, 야, 별것도 없어. 별거 뭐 있어.
뭐 있어?
야,
너, 개새끼야. 뭐 별거 있어?
인생 뭐 아무것도 없어.
근데 무슨 돈 많이 논다.
야, 인생 아무것도 없어. 그냥 오늘, 이 순간 최고 중요한 거야. 어?
야.
인생이 뭐야?
인생,
인생은 삶의 축제지. 너는 인생이 뭐야?
응?
인생.
인생,
그냥 내가 생각하는.
인생 우리 자체가 오늘이 내 삶이다.
아, 오늘이 삶이다. 또, 인생은 황금, 소금, 지금이 있지만, 지금이 가장 중요하다. 지금 이 시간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하다.
오케이. 여기까지.
지금 이 순간.
지금 이 순간.
오케이.